안녕하세요, 생지입니다. 오늘은 어, 행복을 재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하버드 행복 수업에 나오는 이야기이고요. 행복을 재활용하는 방법, 혹시 어떤 건지 좀 예상이 가시나요? 행복을 재활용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을 새로운 시각에서 본다면 그것은 돈을 들이지 않고 경험을 살 수 있다. 그러니까 책을 예로 들었을 때 내가 옛날에 샀지만 한참 동안 안 읽은 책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책장에 꽂혀 있어서 어느 날 하루는 그냥 한번 읽어볼까 하고 딱 꺼내서 읽어보는 경우, 그런 경우에 내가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. 행복을 재활용할 수 있다. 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구석에 있던 요가 매트를 꺼내가지고 내가 거기에서 운동을 한다든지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그렇게 다시 쓰는 방법으로 행복을 느끼고 행복을 재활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보고 그냥 책장을 무심코 봤었는데 좀 괜찮게 읽었던 그런 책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책을 다시 한번 읽어봤는데 되게 아, 이런 내용이었구나. 한참 전에 읽어서 내용을 잊어버렸었거든요. 다시 읽어보니까 굉장히 좋은 내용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그 책이 지금 여기 제 주변에 없는데 그 책도 아마 제가 책 리뷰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바보 빅터라는 책입니다. 그리고 그런 경우가 있고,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로 그것을 새로운 시각에서 보고 다시 내가 한번 써봄으로써 그 행복을 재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과거에 내가 어떤 기록물을 남긴 것을 다시 봤을 때 행복감을 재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여행을 가서 사진이나 동영상, 뭐, 그리고 일기 같은 경우 그런 것을 기록으로 남겨두잖아요. 그것을 제가 한 몇 년 후에 다시 펼쳐보면서 아, 그때 이렇게 내가 여행을 했었지. 아, 이때 이렇게 행복했구나. 아, 이때 이런 감정이었구나. 라는 것을 다시 느끼게 함으로써 내가 그 당시에 느꼈던 감정을 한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또다시 느끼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행복을 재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저는 그 이 구절을 보기 전에 그냥 정말 우연히 서랍에 다른 물건을 찾다가 옛날에 음, 고등학생 때 찍은 사진들을 봤어요. 그때 수학여행 갔을 때였는데 친구가 이제 사진을 엄청 많이 찍어가지고 그것을 인화를 해서 이제 다 나눠줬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같은 무리에 있는 친구들한테. 그래서 저도 받은 그런 사진이었어요. 근데 그 사진들을 한 장씩 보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정말 잊고 있었던 그런 기억들을 다시 꺼내보니까 정말 이때 정말 재밌게 놀았구나, 행복했구나, 그런 생각들이 들어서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도 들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뭔가 그냥 뭐 일부러 찾아보는 건 아니지만 시간이 날 때, 그냥 문득 생각이 날 때, 그럴 때 그냥 내가 과거에 샀던 물건들, 내가 원래 가지고 있었지만 사용하지 않았던 거, 아니면 내가 과거에 어떤 기록을 남긴 것, 그런 것들을 문득 생각이 날 때, 그때 보면서, 아니면 우연히 찾게 되면 한번 보시면은 행복감에 젖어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